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박물관 팔월 이달의 유물은 남석교 석조 견상입니다. 현재 청주 읍성의 남문밖 석교동 육거리 시장 안에는 커다란 돌다리가 땅속에 묻혀져 있습니다. 이 돌다리가 바로 남석교입니다. 남석교의 정확한 건립 연대는 알 수 없지만 기원전 오십칠 년에 처음 만들었다는 기록이 있어 그 유래가 매우 오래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남석교는 너비 사 점 일 미터, 길이 팔십일 미터, 높이 이 미터에 이르는 아주 크고 긴 다리였습니다. 과거에는 남석교를 중심으로 큰 길이 이어졌으며 다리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주막과 시장이 생겨 항상 사람들이 북적거렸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육 년 대홍수로 무심천의 물길이 변경되고 천구백삼십이 년 석교동 일대의 제방공사로 남석교는 다리로서 기능을 상실하고 지하에 묻혔습니다. 남석교라는 명칭은 어지도서에 대교는 일명 남석교로 곧 옛 정진암 앞의 다리이다 라는 기록이 있는 것으로 보아 조선시대에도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남석교는 언제 만들어졌을까요? 남석교 사적비에 있는 신라진흥왕 십구 년에 무심천에 남석교를 수선했다는 기록과 신라시대부터 구전되어 오던 남석교 건립에 대한 전설로 볼 때 신라시대부터 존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박물관 야외전시장에서 전시 중인 남석교 석조견상은 남석교 네 군데의 모퉁이에 장식했던 석조 기둥 중 하나로 기둥 위에는 개 모양의 조각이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만든 시기를 추정하기는 어려우나 남석교의 가구식 기법, 백자 조각, 정조 이십 년과 철종 육 년의 개수 및 개축 기록 등으로 미루어 볼 때 남석교는 조선시대 중기 이전에는 가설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돌로 만든 견상도 철종 연간 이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지도에 수록된 청주 읍성도를 살펴보면 읍성의 남문에서 일직선으로 쭉 뻗은 도로상에 무심천을 가로질러 남석교가 그려져 있습니다. 북쪽의 교두에는 양옆으로 석조 기둥이 세워져 있는데 정상부에 짐승 모양의 조각이 올려져 있어 현존하는 남석교 석조 견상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석조 견상들은 천구백삼십이 년 일본인에 의하여 남석교가 매몰된 뒤 현재 상당구 탑동에 있는 동구 배수지 자리에 위치하였던 동공원으로 이장되었습니다. 해방 후 현재 석조견상 두 기는 청주대학교 박물관 야외전시장에 있습니다. 나머지 두 기는 충청북도 도지사 관사로 이전하였고 그중 하나가 현재 충북대학교 박물관 야외전시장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회백색의 색조를 띠고 있는 이 견상은 가장 윗부분은 견장식으로 조각되었는데 파손되어 명확하지 않고 중간 이하는 팔각으로 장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남석교 석조 견상을 살펴보았습니다. 남석교에서는 다리를 밟으며 다리 위에서 액을 보내고 복을 맞이하는 다리 밟기 행사가 행해졌었다고 합니다. 충북대학교 박물관 야외 전시장에 있는 견상을 감상하며 당시에 떠들썩했던 모습을 떠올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